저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은 기회죠. 그러니까 목적이 있어서 주도하는 인재가 될 수 있고, 하지만 지혜롭고 지혜로운 데다가 실천까지 할 수 있는 인재가 되어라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 더라는 의미입니다. Bonjour, c'est 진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불어불문학과 21학번 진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주제는요, 바로바로 더포트폴리오 알차게 사용하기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다가 파리 이 대학 정치학과에 합격을 했었는데, 하필 그때 시기가 코로나가 빵 터졌던 시기였어요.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한국으로 들어왔고 자의반 타의반으로 한국에 남아있게 됐었죠. 그러면서 저는 아, 뭔가 내 꿈을 이뤘다라는 절망감이랑 함께 많이 방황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화를 만나고 제 꿈과 진로를 다시 찾을 수 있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삶의 생기를 얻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렇게까지 진로와 꿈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준 이화의 더 포트폴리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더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생겼고 어디에 들어가면 뭘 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지금 제가 구글을 띄워놨는데요. 여기서 저는 유레카 포탈에 들어가 줍니다. 여기에서 이제 로그인을 하시고요. 로그인을 하고 나면 이런 페이지가 떠요. 그러면 바로 보이는 게 뭐죠? 이 더 포트폴리오죠. 여기에 들어와 주세요. 그러면 오늘 할 것은 여기에서 다 끝이 납니다. 그 전에 이 더 포트폴리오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해보고 싶은데요. 스크랜튼 여사님께서 이화 Women University가 아니고 이화 Women's University라고 지어주셨죠. 그 뜻은 바로 우먼, 한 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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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개인, 개인의 고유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가치를 발전시키고 이뤄나가자라는 뜻에서 만들어진 건데요. 거기에서 이제 좀 더 모던화된 것이 더라는 이화가 추구하는 방향성이에요. 더는 텔로스, 그리스어로 목적이라는 뜻인데요. 바로바로 목적을 가지고 주도하는 인재가 되어라 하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럼 H는 뭘까요? 바로 호크마 교양대학교의 호크마라는 뜻인데요. 넓은 그리고 다양한 지식을 갖춘 인재를 의미해요. 그래서 지혜로운 인재가 되어라 그런 것이고요. 마지막 E는 무엇을 의미하냐? 바로 익스피리언스, 경험이죠. 경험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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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서 이것을 그대로 두는 것이 아니라 실천을 해나갈 수 있는 인재. 그러니까 목적이 있어서 주도하는 인재가 될 수 있고, 하지만 지혜롭고 지혜로운 데다가 실천까지 할 수 있는 인재가 되어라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 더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뜻을 가진 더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이용하면 좋을지 진짜 진짜로 보러 갈게요. 먼저 더 학습으로 가볼게요. 저는 교과 관리랑 비교과 관리 중에서 비교과 관리에 들어갈 거예요. 비교과 관리는 무엇이냐? 세미나나 아니면 워크샵 같은 것을 공짜로 들을 수 있는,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부분에 대해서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저의 신청 현황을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저는 여기 디지털 영상 제작 편집 워크샵이 있죠. 저는 미디어에 관심이 되게 많고 진로도 어차피 PD나 이런 쪽으로 방송 계열 아니면 콘텐츠 제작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서 편집 툴을 다루는 것에 익숙해지면 저한테는 오히려 굉장한 이득이 될 거란 말이죠. 그리고 여기를 직접 눌러보시면 어떻게 진행되는지가 나와요. 준비사항에 어도비 프리미어랑 애프터 이펙트가 필요하대요. 근데 저는 이미 어도비 프리미어가 준비되어 있고 사용하고 있고 애프터 이펙트는 곧 설치할 예정이라서요. 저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너무 좋은 기회죠. 그래서 일단 저는 이것을 신청을 해놨고 이제 선정되었다라면서 얼마 전에 문자도 받았고 줌으로 진행되는 줌 주소도 받았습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잖아요. 보시면 저는 ewha 멘토링 데이에서 멘토링을 들었어요. 이거는 PD 특집이라고 해서 저희 선배 벗들 중에서 또 PD가 된 벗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곳이었어요. 이 중에서 ewha 멘토링 데이 PD 특집 보이시죠? 저는 카카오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선배 벗의 이야기를 같이 들을 수 있었어요. 카카오 이커머스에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카카오에 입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너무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비교과 관리는 그렇게 쓰시는 거고요. 여기서 역량 관리는 패스하고 바로 미래 설계로 가봅니다.
처음에는 원래 미래 설계에서 진로 설계로 들어가가지고 막 하는 걸 설명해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채용 트렌드가 엄청나게 빨리 바뀌고 있어서요. 여기서 미래 설계에서 취업 자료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지금 인재개발원 자료에서, 그러니까 인재개발원에서 제공해 주시는 이런 많은 자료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 이렇게 이화인이 간다 시리즈가 몇 개 있는데 전공별로 저희 선배 벗님들이 다 어디에 가셨는지 알 수 있으니까요. 요런 자료를, 즉 이화인이 간다 자료를 이용하시는 게 저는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추천합니다.
인턴을 해봐라, 서포터즈를 해봐라, 알바를 해봐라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러면 그 정보 어디서 얻는데? 어느 기업에서 어느 파트를 찾고 있는 건데?
하는 분들에게 위한 부분이죠. 이 채용 정보를 모두 알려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카카오에 입사하신 벗 선배님의 멘토링을 들은 만큼 카카오에 관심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카카오를 검색해줍니다. 그럼 뭐가 많죠? 지그재그 콘텐츠 마케팅 이렇게 한번 눌러볼게요. 업무는 패션 콘텐츠 관련 아이디어 제안 실행 이렇게 있고, 이미지 제작 및 영상 편집 툴 활용 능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저는 이미 영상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그리고 저는 패션에 관심이 많으니까, 아, 그러면 여기에 한번 지원을 해볼까? 하면서 쭉 내려가셔서 지원 링크로 또 이렇게 쑥 바로 넘어가셔서 지원을 하실 수도 있고요. 또 두 번째로 제가 관심 있는 파트를 한번 다시 검색해 볼게요. 제가 검색해 볼 부분은 CJ입니다. CJ 엔터테인먼트도 굉장히 유명하니까요. 물론 마감이긴 하지만 제가 여길 자주 들락날락 한다 치고 쭉쭉쭉쭉 내려가다 보면 엔터테인먼트 부분 신입사원을 모집하네? 저는 엔터에 관심이 많죠. 미디어, 콘텐츠 쭉 당겨서 한번 볼게요. 자, 밑으로 쭉 내려가다가 채널 콘텐츠 운영이 있네요. 제가 딱 필요로 하는 그런 느낌이 확 오시죠? 여기에 들어가서 나는 여기로 지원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직자 멘토링이라는 게 있어요. 제가 저번에 카카오 이머스에 취직하신 선배 벗이랑 메타버스를 이용한 어떤 멘토링을 받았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도 하실 수 있어요. 줌으로 합니다 하면서 공고가 올라오지 않아도 이곳에서는 저희가 찾을 수 있어요. 저희는 후배죠. 배울 사람이니까 눌러주십니다. 더 포트폴리오에서 어떻게 나의 진로를 확실하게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아직 확실하지 않다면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또는 나는 이미 결정을 했고 1차 서류 합격도 했는데 아, 면접이 너무 걱정돼요 하시는 분들도 이용할 수 있는 방법까지 너무너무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정말 이름이 포트폴리오인 만큼 나의 포트폴리오, 내 포트폴리오를 정말 하나하나 만들어간다 라는 생각으로 이 페이지를 이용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벗들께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